어린이부 예배가 곧 시작됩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해야겠죠? 이부 자리에서 벗어나 예배자의 자세로 준비할까요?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갈릴리 바다 깊은 곳에 푸른빛 물고기 많았지만 내 맘 바다 깊은 곳에 채워지지 않는 그물 있네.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 그물을 내려놓고서 따라가 볼까 예수님. 내 생각 내 마음보다 따라가 볼까 예수님의 뜻.
갈릴리 바다 깊은 곳에 푸른빛 물고기 많았지만 내 마음 바다 깊은 곳에 채워지지 않는 그물 있네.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 그물을 내려놓고서 따라가 볼까 예수님. 내 생각 내 마음보다 따라가 볼까 예수님의 뜻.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사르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릴 통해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반짝반짝 비춰 비춰 밝혀주는 빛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빛이 온 세상에 비춰져요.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 으쌰 도와줘요. 사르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온 세상에 가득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마음을 다해 소리내어 기도해요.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최고의 몸가짐으로 예배할 수 있게 인도해주세요. 온 마음으로 드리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느니라 하시니라. 넣느니라 하시니라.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느니라 하시니라. 넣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하반절.
성전 헌금함 맞은편에 앉으신 예수님이 헌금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유심히 바라보고 계셨어요. 그때 부자들이 성전에 들어와 많은 동전을 자랑스럽게 헌금함에 넣었지요. 촤르르! 헌금함에 돈이 떨어지는 소리가 우렁찼어요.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거예요. 와, 저 사람들은 굉장한 부자인가 봐. 저렇게 많은 헌금을 하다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잠시 후 한 과부가 성전으로 들어와 작은 동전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었어요. 팅! 부자들이 헌금할 때와는 달리 아주 볼품없는 소리였어요. 이 모습을 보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은 헌금을 했다.
예수님은 마음 다해 헌금한 과부를 칭찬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헌금할 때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우리도 마음을 담아 헌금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친구들 안녕. 오늘 우리가 세 번째 만나게 될 제자의 모습은 지난주엔 기도하는 제자였잖아요. 그 전주에는 찬양하는 제자. 오늘은 이 동작이 뭘까요? 오늘은 하나님께 헌금하는 제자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자. 하나님께 우리가 헌금에 대한 이야기도 지난주 기도에 대한 이야기처럼 잠깐의 오해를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은 그러한 면에서 참 좋은 예가 되는 것 같아요. 과부의 두 렙돈. 과부가 동전 두 개를 헌금함에 넣었어요. 그 전에 앞서 있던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은 걸 넣었잖아요. 쨍그르릉 동전이 한두 개가 아니야. 툭 떨어지는 소리가. 그런데 띵띵 이렇게 두 개. 사람들이 볼 때는 많이 넣은 사람이 어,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속마음, 아니 이 과부의 형편을 아셨어요. 우리가 지난주 배웠던 대로 하면 하나님은 이 과부의 상황을 잘 듣고 계셨던 거죠. 그렇다면 이 과부는 이 헌금뿐만 아니라 기도 생활도 잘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자신의 이야기들을 잘 들려줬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과부가 두 렙돈을 넣은 게, 동전 두 개를 넣은 게 어떤 의미인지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가지고 있는 전부를 넣었구나. 더 이상 다른 것들을 할 수 없을 만큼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구나. 그렇다면 무조건 자기가 가진 것 중에 많이 드리는 게 좋은 것 같으냐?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하나님은 이 여인의 마음을 보셨어요. 우리가 헌금할 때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금액도 중요하지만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음과 함께 드리는 것. 우리가 찬양할 때도 감사하는 마음을 드렸고 기도할 때도 마음을 드렸어요. 그렇죠? 이 헌금 또한 마찬가지인 거예요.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을 드리지 않고 뭔가 마음을 얻기 위해서 헌금하는 자들도 있었어요. 아마도 이 앞에 많이 넣었던 자를 대조할 때는 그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렸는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정성스럽게 드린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드리면서 원하는 게 너무 많은 거죠.
내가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 원하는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나 이만큼 내는 사람이야. 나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잘 된 사람이야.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고, 뭔가를 할 때 목소리를 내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고, 그리고 하나님께 원하는, 하나님 내가 더 많은 걸 하고 싶은데 어, 하나님 이렇게 드리니까 내 형편을 잘 봐주시면 내가 다음에 더 많이 드릴게요. 하나님께 드리고 난 다음에 막 사다리를 올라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또 좋은 것을 또 받아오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예요. 헌금은 어떤 거냐? 마음이라고 했잖아요. 헌금이 만약에 하나님과 이런 거래, 내가 뭔가를 줬는데 하나님 그만큼 나에게 줘야 되고 막 이런 거래 관계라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준 만큼 우리가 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해줬는데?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께 어떻게 해줬어요? 사랑해주고 이뻐해주고 토닥거려주고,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생명까지 십자가에 그 아들을 달리게 하셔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생명을 걸고 내가 죽어서까지 드릴 수 있나요? 쉽지 않죠. 주님 그렇게까지 우리한테 줬는데 우리의 생명, 오늘 숨쉬고 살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전적으로 내 대신 자신의 모든 피와 생명을 들여서 여러분들을 오늘 숨쉬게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뭘 줘야 될까요? 우리가 갖고 있는 건 모든 것 다 줘도 사실 목숨이 중요해요. 갖고 있는 재산이 중요해요. 다 줘도 목숨값보다 작을 거예요. 따라서 거래로 따지면 우리는 하나님과 거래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거래할 수 있는 거는 사실 마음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십자가 지시기까지 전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놓기까지 하신 그 사랑이었다면, 나 또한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해요. 하나님 어떤 순간에도 앞으로 나에게 물질과 내가 갖고 있는 재능과 많은 것들이 생기겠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면 언제든 하나님께 드릴게요 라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매 순간 다 가져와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나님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일용할 양식과 우리를 위한 재능을 위해서 투자할 부분들은 주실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원할 때가 있어요. 때때로 어떤 힘든 친구를 볼 때 하나님이 내 시간을 원할 때가 있어요. 기천아, 네가 거기 가서 그들을 위해서 위로해 줬으면 좋겠구나. 그때 네 하고 가는 것, 내 시간을 드리는 것. 내가 돈이 조금 생겼는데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좀 먹을 것을 사서 나눠줬으면 좋겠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면 네, 그렇게 나누는 것. 나를 아껴준 부모님한테 사랑을 표현하라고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는데 그러면 네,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 이게 헌금이에요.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 드리는 헌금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다 읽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에, 하나님이 아파하시는 곳에 쓰이길 원해요 하고 드리는 것, 그것이 헌금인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이 땅을 회복하고 싶구나, 교회의 이름을 통해서 회복하고 싶다 할 때 네, 알겠어요 하고 교회에 헌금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선한 사역들을 할 때 결국 내가 누군가에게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주고 감사를 표현하고 하는 것과 동일한 일이 헌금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아마도 이 과부가 전재산을 드렸을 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과부는 거기에 자신의 온 마음을 다 쏟은 거예요. 주님, 나에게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셔서 당신의 목숨을 걸고 나를 살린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그 귀한 사역에 나의 전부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역이, 하나님의 회복이, 하나님 이루시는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해요. 그렇게 들었을 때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바로 헌금하는 삶은 이런 삶이에요. 우리가 앞서 보았던 찬양과 기도의 삶과 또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삶은 어쩌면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을 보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가진 것을 나눌 수 있는 주님의 신실한 헌금하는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마음임을 깨닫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찬양하는 마음, 기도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사랑에 힘입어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 이것 가운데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원하실 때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헌금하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